얘네는 기성 래퍼를 뽑을 생각도 없어.
아니,
신인들 발굴한 다음에 너 무슨 음악 잘해? 너 무슨 음악 좋아해? 너 무슨 음악 할 거야? 그거 맞춰줄게. 야, 코쿤아 찍어. 코쿤아 이거 찍어. 다음은 어디죠?
개코랑 코쿤 한번 가보시죠.
좋아요.
일단 팀명. 너 설마 개코쿤이야?
아니, 그냥 개콘데요.
아이씨, 아 개코의 개와 코쿤의 코.
왜요? 난 근데 이것만큼 간지나는 팀명이 있을까 싶어요.
저는 개코쿤인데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뭔데요?
개코쿤?
아, 진짜.
애니메이션 별로 안 좋아하시나요?
진짜 유일무이하게 본 애니메이션이 딸기 100%라는 애니메이션.
아이씨.
진짜 고등학교 때 우리 반에서 유행해가지고. 형 이거 근데 잘라주세요.
아 이거 넣자.
아, 딸기 100%. 너?
딸기백 넣자. 공감할 사람들 무조건 있다.
그 약간 야한 건데?
개야한 거지.
아, 개하진 않아. 노출이 아예 없어. 팬티 보이고 이 정도?
있네. 너 그럼 바지 벗고 다니면 노출 아예 안 하는 거야?
아, 그래, 넣자 넣자 넣자.
아, 내 눈! 예상되는 네임드 래퍼. 저는 여기다가 약간 뻔하게 한번 갖다 넣어봤는데요.
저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누구죠?
베이식.
아예 베이식 아니에요.
베이식 아니에요?
베이식 여기 안 가요.
아, 저부터 설명할게요.
시죠?
베이식 한 김에.
네.
산이랑 베이식은 어느 정도 비슷한 포지션이에요. 데뷔도 비슷하고 슈퍼 루키였고 랩은 잘해. 근데 살짝 잊혀진? 그래서 산이가 내가 랩 쉣 보여준다 했잖아요. 베이식도 그런 게 있어. 근데 베이식은 나 랩 잘해 하다가 결과적으로 얘가 얻고 싶은 거는 대중성일 것 같아요. 대중적인 노래를 하고 싶을 것 같아. 근데 노래를 하는 포지션은 아니야. 그럼 어디 가야 돼? 개코 코드 쿤스트야. 그리고 송민호 밑으로 들어가는 건 좀 그러니까.
그렇다고 치고요. 저는 일단 자매지가 갈 것 같은데요.
자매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명 더는 조광일 올 거라고 봅니다. 조광일은 마지막까지 그 자존심을 놓지 않을 거라고 봐.
아, 나 랩, 나,
나 진짜 래퍼 있는데 갈 건데? 나 락 아닌데? 나 토일 염따 빼. 나 락 아니야? 나 발라드 아니야? 자이언티 슬로 빼. 나 아이돌 아니야? 송민호 그레이 빼. 나 랩이야!
괜찮은데? 접근 괜찮은데?
거의 완벽하지 않아?
이거 괜찮은데?
그리고 음악은 다른 팀을 먼저 보자면 염따토일은 락이랑 트랩 정도 하겠죠. 그리고 자이언티 슬롬은 약간 감성, singing 뭐 요 정도로 하겠죠.
다들.
그레이 송민호는 뭐 트렌디하거나 아니면은 축제 분위기 아까 얘기했던 할 것 같으니까, 그렇다면 이 팀은 이 시점에서 개 딥한 boom bap을 갑자기 조지면
형은 진짜 모르는구나, 뭐를.
그러면 정말 난 묵은 체중이 내려갈 것 같고요. 이건 내 원하는 바고요.
아, 원하는 바지. 얘는 무슨 음악 하냐? 맞춤 정장 같은 음악 해요. 9에서 지난 시즌에서 가오가이랑 언테리 얘네 편이었어요. 근데 얘네가 했던 음악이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수백 번을 외친 다음 여기에 섰다. 지옥 같은 남양주의 날 박아 천국 스마트폰 이전에 나의 발이 옆을.
스무네 나이는 어린 놈. 이곳이 내게 던지는 말씀 like 대로 내 앞에 서 있는 베스트 프렌드. 움직일 때 내가.
뭐 이런 노래들이에요. 이거는 맞춤형이라니까? 얘네는 기성 래퍼를 뽑을 생각도 없어.
아니
신인들 발굴한 다음에 너 무슨 음악 잘해? 너 무슨 음악 좋아해? 너 무슨 음악 할 거야? 그거 맞춰줄게. 야, 코쿤아 찍어. 코쿤아 이거 찍어.
그리고 코쿤 피플 앨범에 조크 같은 트럭 너무 좋아하거든.
너무 좋죠.
거의 다 뻥. 이제는 솔직히 가짜 flex 가짜 섹스 가사 쓰고 내 앞에서 못 뻥이지. 33살에 카스노바의 삶을 살아내.
그런 거 느낌 있게 잘 만들고 또 요번에 호미들이 했던 말 나온 걸 내가 들어봤는데 호미들 잘 어울리더라고.
언젠가 놀 거랬지 했던 날 통장에 너기 이거 했던 말 말한 대로 이뤄지니 계속 말해야겠어. 이제 we go to the top.
코쿤의 특징은 트렌디함에 너무 치우쳐져서 시대를 타는 음악보다는 안 질리고 오래 들을 수 있는 느낌을 좀 더 잘 만드는 것 같은 그냥 느낌이 들었어. 그래서 유난히 코쿤 거는 지나도 조금 들을만 하다 더. 요새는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니까. 그런 음악은 잘할 것 같고 쇼미에서 항상 그랬듯이 약간 무명들을 데리고 좀 고군분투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요즘에 또 개코가 훅을 또 잘하지 않습니까?
나는 어떤 면에서 우월해. 그건 너도 똑같아. 순위가 매겨지는 건 추월해. 등급 아래 있지 않게 사랑과 증오 사이 가느다란 선 위에 이해와 오해.
그래서 개코의 훅과 코쿤의 프로듀싱을 앞세운 뭔가 그런 노래들이 죽일 놈. 난 그건 진짜 너무 좋게 들었거든. 난 죽일 놈 지금도 듣거든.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
그 정도.
그 보컬 피처링 내가 있으면 더 좋았는데.
이 뭔 개소리야!
다음은 자이언티 슬롬입니다.
저는 여기 팀명이 있어요. 이걸 하게 돼요. 이걸 안 할 수가 없어요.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 개쩔어요. 여기는 티발롬으로 갑니다. 그럼 발이 좀 억지잖아. 팔로 갑니다. 이 티팔롬. 이 티팔롬 할 때 티팔롬.
팔은 뭔데?
자이언티 N 슬롬 아닙니까? 그 N이 8이랑 비슷해요. 숫자 8.
아, 동대문 저 구석에 있는 되게 안 되는데 그런 매장 이름 같다.
티팔롬. 오, 거기도 괜찮겠네.
거기만 괜찮아. 근데 여기는 안 괜찮아.
아니 무조건 이거야.
영호야, <laughs> 여기는 안 괜찮아.
이거 걔네 귀에 들어간 순간 이걸로 하게 돼 있어.
<laughs>
진짜로.
그리고 나는 또 하나가 더 있어. 요즘 유행하는 건데 SBS 스브스라고 하잖아. 그런 거 느낌으로 슬롬 SL 자이언티 ZT SLZT에서 스르즈트.
다시.
하나 확실한 거는 티팔롬보단 좋다.
아, 티팔롬이 우리가 오늘 제안한 것 중에 티팔롬이 제일 완벽해요.
진짜 너는 18롬이다. <laughs>